아니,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골프채를 가지고 골프를 치는 사람이 있답니다. 이 사람 참 정신이 나간 사람 아닙니까? 거기 아이들도 왔다 갔다 해서 끼고 차도 왔다 갔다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사고가 나고 차가 어디 유리가 깨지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느냐. 정말 골프 연습장, 골프를 치고 싶으면은 골프 연습장에 가든지 해야지. 요즘은 돈이 없는가 골프 연습장에 가서 치면 되긴데, 골프장에 가서 치면 되긴데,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또 해수욕장에 왜 이렇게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살고, 골프 치는 사람들, 골프를 그 사람들이 솔직하게 정상적인 사람들입니까? 저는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상적이라고 안 봅니다. 이런 거는 지하주차장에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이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썩어도 얼마나 썩었는지 대한민국이. 해수욕장 가지고 가서 해수욕장에서 치는 사람이 있답니다. 정말 미친 대한민국입니다. 계엄령 선포를 해서라도 다 잡아넣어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80%가 반국가 세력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사태 나는 거예요.